이곳은 이탈리아 나폴리입니다. 세계 3대 미항이라고 그러는데요. 옛날 말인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이제 조선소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건축물들이 있어 가지고 바다 쪽이 좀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이제 세계에서 3대 미항이라고 해서 아름다운 항구라고 해서 굉장히 알렸던 나폴리인데요. 이 나폴리는 그 유명한 축구선수 마라도나가 이쪽에서 오랜 기간 동안 뛰었었고요. 최근에 몇 년 전에 또 우리나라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에 뛰면서 나폴리를 수십 년 만에 리그 우승도 시켰던 지역이죠. 내부 모습은 이렇고요. 이제 바닷가 쪽으로 오긴 했는데 저기 보이시죠? 페리들이 이 나폴리에서는 여러 곳을 이제 가기 때문에 배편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여기서 가는 배들이 뭐 10군데도 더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페리들이 많이 지금 집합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이제 고대 유적 같고요. 저쪽 보면 저기 보이는 건물이 아마도 여객선 터미널 같은데, 저희들이 그 외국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여객선 터미널에서 뭐 각 페리사들을 전부 탈 수가 있는 게 아니고 몇 군데 가보면 각 페리 회사마다 또 터미널이 또 다르더라고요. 여기도 보니까 아까 다른 회사는 하나 있었는데 그런 모양새를 갖춘 모양입니다. 자, 나폴리 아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제 비가 왔었는데요. 이제 비가 그쳤습니다. 나폴리의 오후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3월 28일입니다. 나폴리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나폴리 항구 앞에 작은 공원이 있습니다. 나폴리 항구 모습입니다. 나폴리 대성당입니다.
Siamo andati in piccoletto quando si scherzo, ma perché lo dico sempre questa cosa. Comunque no, in generale giapponese quando è San Gennaro, ti dico dei fuochi che fanno la mattina, fino a sera si sparano fuochi. Allora queste persone, perché questa esagerazione? Quindi si spara sempre.
다 둘러보는 데는 내부만 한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각 예배당이라든지 각각의 장소가 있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Di nulla. ¿Y prego? Prego es di Prego. Prego. ¿Puedo hablar yo?
¿Puedo hablar yo?
Marisa quiere hablar contigo.
나폴리 대성당 외부 모습입니다. 나폴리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죠. 규모가 상당하고요. 내부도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려면 한 30분 이상 걸리더라고요. 대단합니다. 근데 성당은 무료입니다. 무료로 관람할 수가 있고요. 내부에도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고 적당합니다. 성당 외부에는 이런 모습이고요.